노란 방패 가야지. 응? 에이피
와, 나 원딜로 도방 진짜 거의 일 년 만에 사보는데?
옛날 도방, 도방이 개사기였을 때는 갔는데.
아니 이거 이, 이거 맞아 근데? 진짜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나 이렇게까지 인권 무너지게 행동해야 돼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스킨 이쁘네 이거.
새해 야수인가?
그거 실화창조장가 그거예요.
이거 그래도 롤구님도 그래도 이제 그 티어 좀 있, 있으니까, 아 롤구님이래, 스뽕님도 스뽕님이 어느 정도 오더 하면은 일단 bottom 무조건 들을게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음 알겠어요. 개변태야. 여기 가서 제워드 쓰자. 끝에 머리에.
응.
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야 저거 스킨 왜 이렇게 귀엽냐 저거 뿔뿔뿔뿔 저거. <laughs> 야 저 이거 Q 맞춰봐.
아, 뭐야, 저거. 귀여운.
어, 야 딸만하거든? 탈진 걸어봐, 탈진 걸어봐, 탈진 걸어봐. 탈진 걸어. 맞다. 제발, 제발 내가 나이스!
좋아요.
오예.
인권 생겼다.
나이스!
인권 생겼다.
인권 생겼다, 인권 생겼다. 자, 근데 우리 인권이 또 없는 거 보여줄게요. 우리 일로 가잖아? 우리 라인전 끝나거든요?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야 돼. <laughs> 라인전 끝나, 일로 가면 지금.
인권 없다. 인권 없다.
아, 인권 없어, 인권 없어, 인권 없어. 라인전 끝나, 절로 가면. 봐봐, 맞죠, 맞죠, 맞죠? 여기서 나왔죠, 여기서 나왔죠, 여기서 나왔죠? <laughs> 어, 자, 만타 캐피할게.
무섭다 진짜 저 사람들.
하나, 둘, 셋. 어때? 와!
맞췄다.
아니, 너 피한 거 봤어?
잘했어.
아. 아니, 근데 뭐, 유미큐 타겟팅인가?
<laughs>
<laughs>
우리 인권 좀 있어?
진짜 인정해.
응. 보여줘 그러니까.
근데 말 그대로 조금 있어.
해줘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뭘?
해줘.
그러니까 어떤 걸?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맛있게, 쫀득하게.
맛있게 해줘. 쫀득하게 해줘. 아.
그, 그거, 그거 이틀 전 방제목이었잖아요. 야, 좋은데?
아이,
야, 나 씨에스 하나도 안 놓쳤어. 이거 맞아?
이 따발총맨 왜 이래?
이거야.
<clears throat> 미단 불러볼게요.
아니, 유미 이거 뭐야?
저 저 이 없어요 아직.
오케이, 오케이.
아직 이 아직 이랩?
아, 괜찮아요.
어, 자, 잠깐, 잠깐, 나 멈췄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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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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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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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어.
와드 없음.
깜짝이야.
와, 우리 유미큐 꺾이는 거 봐.
잡았어요.
카라마, 카라마. 아이씨, 깜짝.
아, 까비.
아, 까비.
아, 이거 Q 맞췄으면 땄는데, 바이. 까비.
응.
괜찮아.
탑 노플이요.
확인했어.
확인했어.
미드 발키리 뺐어요 이거.
네, 나.
와, 발키리 뺀 거 나이스.
확인했어.
어.
플리요.
아 근데 발키리만 빼고 저 집 갔다 와야 될 듯?
확인했어.
오케이,
발키리 빼고 집 가는 거 확인했어.
확인했어. 가보자.
안 가도 되겠다.
야, 근데 이거 아니 우리 씨에스 차이 봐봐. 이거 말 돼?
우리 인권 있어.
어, 이거 진짜 말 안 되는데 이거 진짜?
어, 올라가란다. 어, 안 오네.
믿음이야 믿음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잠깐만. 무서워요. 인권 없어지는 중.
<laughs>
실시간으로 인권 다운. 어떡해, 이거.
근데 어차피 우리 이 상태로 후반만 가면 끝나.
미드 계속 미야 미드 계속 미야.
어, 미드 계속 확인.
인권이 코인이야, 지금.
아랫바위게 봐주는 것 같긴 해요.
네.
어, 우, 우리 우리 그 순뽕님은 위로 갔어.
샤코, 샤코, 샤코 여기, 샤코 여기. 샤코 칼부.
네.
이거 원래 우리 피 관리 안 됐으면 샤코 다이브도 되거든요? 근데 우리 피 관리 잘 돼가지고 다이브가 안 돼.
샤코 미드 들렸어요. 샤코 미드.
오케이, 확인.
어, 확인했어?
여기 칼부 들어갈게요, 여기. 상대 칼부.
와, 아니 유미 Q 뭐야? 예술인데?
응? 그거 먹으라 줘요. 칼부 먹으라.
네.
아니 근데 씨에스 차이가 일도 안 나는 거 이거 이거 맞나?
코르키 집 갔다 왔고.
나 만화 없어.
응.
어, 조졌다.
잡아줘요?
아이씨.
아이고, 쏘리요.
나 탈진 돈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응.
아, 뭐 오신지 몰랐어요. 까비 까비.
어, 아니, 괜찮아요. 제가 말 안 했어.
음, 샤코 에이디가 있구나.
에, 그런 거 안 맞지.
피갈라나?
나 일단 좀 쫀득하게 해볼게.
응.
<laughs> 그 말에 대답하는 게 너무 웃긴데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잘 맞춘다.
코르키요?
와, 레전드. 어, 쟤네 용 친다.
올라갔어, 올라갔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용 친다, 용 친다. 쟤네 용 친다.
네, 저희 중 갈게요, 오케이.
확인했어.
네.
알겠어.
쌀비씨 이런 말을 하기 조금 그렇긴 한데 혹시 쌀비씨보다 그 빤스가 티어가 더 높나요?
응, 응, 응. <laughs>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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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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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냥 궁금해서.
<laughs>
왜요, 왜요, 왜, 왜지, 왜지?
아, 궁금해서.
왜일까? 왜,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될까, 내가?
그냥 아니, 그냥 그냥 궁금해서.
왜일까?
아니 궁금해서.
어, 뭐야, 기분 나빠?
아니, 좋은데?
<laughs>
좋은데요?
아, 저 자식 저거.
괜찮아.
진짜 후반에 보자.
후반에 괴롭힌다. 우주 끝까지 괴롭힌다.
어, 너무 잘한다.
빠종 W도 없어요.
어, 맥심 bro
네.
그래, 노플.
hello 맥심 브로. 아, 실수했어.
미드 미아.
괜찮아, 괜찮아.
하고 공?
공 없어요.
까비.
괜찮아, 괜찮아.
미드 계속 미아.
잡을 것 같아요. 도 있어요.
샤코 왔는데? 그냥 뺄게요.
네, 그냥 저 받을게요.
아쉽다. 네.
미드 노텔, 미드 노텔.
네, 확인.
어, 나 마나 없다.
저기
존나 안 돼.
팔 층 있지.
어, 있어.
오케이. 아무나.
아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아줘. 잡아.
어, 잠깐만.
평타 평타 평타. 나이스.
평타!
죽어 죽어 이제 죽어. 어. 잘 죽어요.
나 갈게.
어, 이거 근데 게임 터졌어. 나 너 돈 봐봐. 이거 말 안 돼 이거 진짜.
확인했어.
확인했어.
아, 오케이.
육 렙이신 줄 알고.
이거 향로 향로 무조건 향로. 불탄 향로. 가자.
가자.
갔다.
같이 사는.
아, 이게 근데 진짜 말이 안 돼. 씨에스 차가 이거밖에 안 나는 게.
top은 눈 마주치며 싸우는 중.
샤코, 샤코 요충, 샤코 요충.
와, 너무 맛있다. 뭐야, top 잘하고 있네.
네, 확인.
요청 알겠어. 자꾸 요청 중.
네.
근데 저거 그냥 그 뭐야 순뽕님 몇 개 먹다 남긴 거 같은데?
네, 맞아요. 제가 먹었어요.
맞죠. 어.
<laughs> 먹다 남긴 거.
그 가나?
<laughs> 어 진짜 진짜 진짜.
<laughs>
나 봐줄 수 있나 갈리오?
어 그, 갈리오 갈리오 봐줘야 돼.
안 돼.
궁. 천천히.
아, 코르키도 같이 올라가 이거.
확인했어.
아이고.
까비.
내려갈게요 다시.
아, 근데 이거 카르마도 올린 거 같다 느낌이?
응.
냄새 나는데?
어, 냄새 싹 나는데?
어, 썩난다 지금.
어, 이거 top 튕기신 것 같은데?
어?
어? 아, 튕겼다. 튕 오케이 오케이. 확인했어. 여성분 누구냐고요? 그 약간 귀엽고 깜찍함 담당하는 분 계세요.
누가 물어본 거야?
디캠님이라고 닉네임 읽기도 싫어.
음,
네. 준비, 준비.
이긴 했는데. 좀.
여기 찾고 있어요.
뭐야? 저 선인피 가는 거야? 별로 선인피?
아휴.
나이스. 풀 뺐다. 먹을 건 없고.
아, 근데 이런 식이면 나 다음 판도 베인하지.
굿.
뭔데? 어, 나 가는
어,
카르마 올라
중.
뺐어요.
왔어.
어, 점프십 방금 와드 박혔다.
나도 저도 풀 뺐어요 이거.
어, 확인했어.
오케이, 오케이.
저마 빠졌다. 저마.
우.
어, top도 따나?
아이고.
와, 나이스 속살님.
나이스.
역시 삼촌.
역시 빅토르 똑 닮아가지고 그냥.
노플이요. 노플 노궁이요.
어.
다행이다. 그라가스가 아니어가지고.
<laughs>
누구, 누구는 탐켄치 그라가스 닮았다 그랬는데. <clears throat>
치킨님.
음. 불편하긴 해요. <laughs>
<laughs> 제, 죄송합니다.
아, 미드 코르키 빡세네.
세긴 해. 네, 제가
예, 종, 종일 두드려 맞아야 되는데요.
탑 노텔, 서로 노텔.
바텀 자꾸 뒤에 샤코 한다. 뒤에 샤코 한다. 뒤에 샤코 한다.
가안정 가안정
뒤에 샤코 한다.
좋아, 좋았다.
가안정 가안정.
안 돼! 누구야?
공간만 잡아.
누가 진짜예요?
마 적은 거, 마 적은 거. 아, 뒤에 거구나. 아, 뒤에 건가? 맞네, 맞네.
어, 나이스.
어, 갈리오 나이스.
아니 이거 뭐야? 아니 칠이오 뭐야?
음.
칠이오.
어휴.
와, 칠이오 어유 들었어요?
<laughs>
<laughs> 귀엽지 않아? 이거 빨리 우리 집 짓고 용 준비해야 되거든?
나이스.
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돼, 구도가. 우리 이거 어떻게 버텼어?
우린 할 수 있어.
강하다 장애.
어. <laughs> 쫄보님 머쓱해졌는데?
좀만 견디면 안 아파진다.
아 지금 치킨님 말이야?
예.
<laughs> 치킨님 근데 약간 그 갈리오의 그 스킨 끼니까 약간 양념 갈리오 같은데요?
아, 맞아요.
양념치킨 약간
<laughs>
양, 양념 반 자르반.
<laughs> 양념치킨 느낌. 예, 약간 그런 느낌인데. 예. 아, 탑픽
윗바위게 살아있고.
네, 확인.
윗바에게 확인했어?
저희 bottom 힘 세니까 용 한번 준비해볼까요?
와, bottom임 세니까가 나왔는데?
좋아.
<laughs>
<laughs>
인권 있다, 우리 인권
좋아, 좋아, 좋아.
그러니까 있어.
있어. 인권 살아있어, 아직.
이거 이코로 그냥 월석 올려버리자?
거의 탑
아, 아, 그래.
어.
개피라서 이거 저 먼저 붙을 수 있어요.
어, 저 용 바로 치자. 용 그냥 먼저 쳐버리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노공선이라 먼저 붙어 있을게요.
이거 이득 보게.
그래 이거.
탑 서로 노텔.
확인했어.
근데 갈리오 궁이 없어가지고 좀만, 좀만.
탑 서로 노텔 턴.
코르키, 코르키 여기.
예.
갈리오 몇 초, 얼, 몇 초?
샤코까지 여기. 여기, 여기 핑와. 아, 여기 그 박스, 박스, 박스. 갈리오 일 분, 일 분, 일 분, 일 분.
이거 갈리오, 갈리오 궁 돌면 하자, 이거.
일 분, 일 분이면 그냥, 아, 궁 있을 때 용 먹자고?
예, 궁 돌면 하자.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아! 야! 살려주세요. 아우, 이 형님 왜 이리 끈질기게 따라. 샤코 미드.
오케이.
여기다 박스 깔고 가시는 거 봐. 어우, 얄미워. 여기, 여기 와드.
이거 오공 안 보여요.
어, 점화 뺐다, 깡으로.
집 짓긴 했는데 밀어질지 모름.
깡으로 정화 뺐다.
좋은데? 나 탈진 있어.
뭔데, 알겠어. 근데 이번에 안 무빙해도 케이틀린 풀 있어서, 풀 있는 턴이어서.
다들.
음.
아, 아야.
나이스.
우리 피 깎아놔야 돼. 바이 다이브 할라. 바이 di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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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
아이고.
오, 좋은데?
안 돼! 짜!
샤코 여기. 우리 블루 들어오겠다 이거.
오케이, 그럼 용 먹자. 이거 이거 폭을 뜯으면 될 것 같. 아, 아, 오케이 오케이.
어?
집, 예, 집 가도 집 가도 되고 집 가도 되고. 이거 좋은 자리 칠게요.
아, 미니언 왜 이렇게 안 와? <laughs>
그니까, 아니, 니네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좀 먹을라 했더니만.
아이, 답답하네, 진짜. 이제 왔어. 늦다, 늦어.
와, 도란방패 신의 한 수, 유미큐 신의 한 수. 유미큐가 또 열 번 중에 아홉 번 맞았어. How are you today?
어?
어, 야, 누가 좀, 저, 저 좀 대답 좀 해줘, 등짝 형. 형 영어 잘하잖아.
여기 유충 갔어요?
오케이.
오케이.
I'm fine and you? 이렇게 해야지.
이걸 거죠. 코르키까지 올라가긴 했는데.
오케이, 확인했어.
이건 줘야 돼.
어, 이충 좋아야 될 때.
네. 이때다. 기회야. 라인 빌 수 있는 절호의 기회.
<laughs>
가자, 가자! 나 힐도 있어.
킬 먹어, 킬 먹어.
뭐야, bottom.
맛있다.
나이스 나이스.
아, 나이스 맨.
저 이제 궁 on이에요, 갈리오.
말도 안 돼, 이거 진짜.
오케이 확인.
스포 나왔네. 아유, 아프겠다.
아, 근데 샤코 캠프 왜 이렇게 잘 먹냐? 샤코 원래부터 캠프 챔이야?
좀 빠르긴 해요, 캠프가.
진짜 빠르다.
네. 어, 나이스 타.
잡았어요.
나이스 타.
<laughs>
저 궁이 없긴 한데. 오케이, 풀 뺐다. 오케이.
나이스!
나이스 bottom.
이거지!
으. 나이스. 코르키 노플. 감사합니다.
코르키 노플 확인했습니다. 우리 여기 아까 여기 교전 때 그 칠이오 여기 궁 타주는 것도 쩔었어. 인정하죠?
그니까.
이거 칠이오공 이거 진짜 확인했어.
오공 노공 노텔이요.
네, 확인.
저만 텔 있어요 이번 턴에.
네.
제대로 확인했어.
아, 씨에스 하나만 먹을게요, 선생님.
아, 근데 말 안 되긴 한다. 우리 어떻게 버텼냐, 얘- 얘네들 상대로.
불격 준비 끝?
자, 이거 최고다, 최고. 오케이, 이제 양념치킨 집 가도 돼요. 집 가고 bottom wave 크게 받아요.
<laughs> 예.
걸고 가, 난.
와.
까비.
와, 근데 방금 그걸로 만약에 풀 썼으면 대박이긴 하겠다, 상대.
밀어내고 가. 아, 풀 빠졌어.
좋은데 그런 습관?
풀, 풀 없었어요. 풀 없었어.
아, 진짜? 아, 근데 그런 습관 진짜 좋은데요?
예.
샤코 샤코 미드 샤코.
와, 근데 캐틀님은 무빙 좋다.
나 공이 안다, 거기까지.
야, 이게 가짜였어? 이건 낚였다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이건 낚였다.
괜찮아, 괜찮아. 어. 가자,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붙어야 돼요.
이거지, 이거지.
나이스.
어 잡아 잡아 잡아. 나이스.
나이스.
이거지, 이거지.
아이고.
이거지, 이게 인권이지.
나이스.
아, 근데 이거 베인 유미가 이거 진짜 고tier들은 다 하는 조합이거든요, 빤스님? 진짜 원딜 최약체가 베인이고 서포 최약체가 유미란 말이야.
어.
우리 지금 최약체 두 명 들고 이긴 거야.
나이스.
하,
아, 진짜야.
나이스.
근데 진짜 최약체야 이거. 말 안 되거든?
너무 좋.
이- 이거 유충 잠깐만 붙어줄 수 있나요?
아, 오케이, 바로 갈게요, 바로.
이거 샤코 올 수 있어가지고
확인했어.
top 오공
올 때까지.
확인했어.
밀려나서 텔도 없어가지고 저 있거든요.
응. 나이스.
살짝 우리 그 잠깐만, 빅토르 뒤 살짝만 봐보자.
오케이 오케이.
어차피 우리 집 갈 건데.
좋아요 좋아요. 용 일 분이요?
코르키 bottom.
확인했어. 월서 벌써 나왔구나.
응.
그러면은 우리 팀을 구원해주자는 의미로 그 다음 팀은 구원 가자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
그 다시 한 번만 물어보는데 딸비씨 그 긁는 거 아니에요?
예. 예. 태, 책임 줄게요, 그냥.
혹시 그 아, 어.
예. <laughs> 유미가, 유미가 티어 더 높냐고요?
혹시 티어가 아, 예, 예, 예.
예. 재밌긴 하다, 진짜로.
오케이.
저희 용시야 먹어야 돼요.
재밌다. 텔 있어요? 나이스.
죽어.
네, 나이스 솔킬.
와, 어떻게 잡았어, 코르키?
이러면 편하게 먹자.
아니, 이 템으로 코르키가 잡혀?
오공 노, 노공이요?
아, 아,
항복했어.
아이고야.
행복했다.
나이스.
나이스.
근데 사실 터지긴 했어. bottom에서 원래 이겨야 되거든, 무조건.